13장. 이스라엘 자손이 다시 여호와의 눈에 악을 행하여 여호와께서 블레셋인들의 손에 40년 동안 그들을 주셨다. 단 가문의 한 사람이 쪼르아 땅에 있었는데 그의 이름은 마노아흐였다. 그의 아내는 불임이어서 아이를 낳지 못하였다. 여호와의 천사가 그 여자에게 나타나 말씀하셨다. 보라, 지금 네가 불임이라 아이를 낳지 못했으나 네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다. 그러니 이제 너는 제발 주의하여 포도주와 독주를 마시지 말고 모든 부정한 것을 먹지 마라. 보라, 참으로 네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을 때 면도칼을 그의 머리에 올리지 마라. 왜냐하면 그 아이는 그 배에서부터 하나님의 나지르인이 될 것이기 때문이다. 그가 이스라엘을 블레셋인들의 손에서 구원하기 시작할 것이다. 그 여자가 와서 자기 남편에게 말하였다. 그 하나님의 사람이 내게 왔는데 그 모습이 하나님의 천사 모습처럼 매우 두려웠어요. 그래서 나는 그가 어디서 왔는지 그에게 묻지 못했고 그는 자기 이름을 내게 말하지 않았어요. 그가 내게 보라, 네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지금부터 너는 포도주와 독주를 마시지 말고 모든 부정한 것을 먹지 마라. 왜냐하면 그 아이는 배에서부터 죽는 날까지 하나님의 나지르인이 될 것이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마노아흐가 여호와께 간구하여 말하였다. 제발 주님, 당신께서 보내신 그 하나님의 사람이 다시 우리에게 와서 우리가 그 태어날 아이에게 무엇을 행할지를 우리에게 가르치게 하십시오. 하나님께서 마노아흐의 소리를 들으셔서 하나님의 천사가 다시 그 여자에게 오셨다. 그때 그녀는 밭에 앉아 있었고 그녀의 남편 마노아흐는 그녀와 함께 있지 않았다. 그 여자가 급히 달려가서 그녀의 남편에게 전하여 말하였다. 보세요. 이날 내게 왔던 그 사람이 지금 내게 나타났어요. 마노아흐가 일어나 그의 아내를 따라갔다. 그가 그 사람에게 가서 말하였다. 이 여자에게 말씀하셨던 사람이 바로 당신입니까? 그가 말하였다. 나다. 마노아흐가 말하였다. 이제 당신의 말씀들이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그 아이를 위한 법규와 그 아이를 위한 일이 무엇입니까? 여호와의 천사가 마노아흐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그 여자에게 말한 모든 것을 그녀는 지켜야 한다. 포도나무에서 나는 어떤 것도 그녀는 먹지 말아야 하니 포도주나 독주를 마시지 말아야 하고 모든 부정한 것을 먹지 말아야 한다. 내가 그녀에게 명령한 모든 것을 그녀는 지켜야 한다.
마노아흐가 여호와의 천사에게 말하였다. 이제 우리가 당신을 붙잡고 우리가 당신 앞에 새끼 염소를 요리할 것입니다. 여호와의 천사가 마노아흐에게 말씀하셨다. 네가 나를 붙잡아도 나는 네 빵을 먹지 않을 것이다. 만일 네가 올림제물을 드린다면 여호와께 너는 그것을 올려야 할 것이다. 왜냐하면 마노아흐는 그가 여호와의 천사라는 것을 알지 못했기 때문이었다. 마노아흐가 여호와의 천사에게 말하였다. 당신의 이름이 무엇입니까? 참으로 당신의 말씀이 이루어질 때 우리가 당신께 영광을 돌릴 것입니다. 여호와의 천사가 그에게 말씀하셨다. 왜 이렇게 네가 내 이름을 묻느냐? 내 이름은 놀라움이다. 마노아흐가 새끼 염소와 곡식 제물을 취하여 바위 위에서 여호와께 올림 제물로 드리니 마노아흐와 그의 아내가 보는 데서 놀라운 일이 일어났다. 불꽃이 제단 위에서 하늘로 올라갈 때 여호와의 천사가 그 제단의 불꽃 안에서 올라가셨다. 마노아흐와 그의 아내가 보고 그들의 얼굴을 땅에 엎드렸다. 여호와의 천사가 더 이상 마노아흐와 그의 아내에게 보이지 않았다. 그때야 마노아흐는 그가 여호와의 천사라는 것을 알았다. 마노아흐가 그의 아내에게 말하였다. 우리가 하나님을 보았으니 우리는 정녕 죽을 것이다. 그의 아내가 그에게 말하였다. 만일 여호와께서 우리를 죽이기를 원하셨으면 우리 손으로부터 올림제물과 곡식제물을 취하지 않으셨을 것이고 이 모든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시지 않았을 거예요. 그리고 지금 이런 말씀을 우리에게 들려주시지도 않았을 거예요. 그 여자가 아들을 낳아 그의 이름을 심숀이라고 불렀다. 그 아이가 자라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복주셨다. 여호와의 영이 쪼르아와 에쉬타올 사이에 있는 마하네단에서 그를 선동하기 시작하였다. 14장. 심숀이 팀나로 내려갔다. 그가 팀나에서 블레셋 딸 중 한 여자를 보고 올라와서 그의 부모에게 말하였다. 내가 팀나에서 블레셋 딸 중 한 여자를 보았습니다. 지금 그녀를 내 아내로 취하게 해주십시오. 그의 부모가 그에게 말하였다. 네 형제들의 딸 중에 내 모든 민족 중에 여자가 없어서 너는 그 할례받지 않은 블레셋인 중에서 여자를 취하려 하느냐? 심숀이 그의 아버지에게 말하였다. 그녀를 내 아내로 취하게 해주십시오. 참으로 그녀가 내 눈에 발랐습니다. 그의 부모는 여호와께로부터 그 일이 나왔으며 여호와께서 블레셋인들을 치시려는 근거를 찾고 계셨다는 것을 알지 못하였다. 그때 블레셋인들이 이스라엘을 다스리고 있었다. 심숀과 그의 부모가 팀나로 내려가서 팀나의 포도원으로 가니 보라, 젊은 사자가 그를 맞아 으르렁거렸다. 여호와의 영이 그에게 강하게 임하여 그의 손에 아무것도 없는데도 새끼 염소를 찢는 것처럼 그것을 찢었다. 그는 그가 행한 일을 그의 부모에게 말하지 않았다. 그가 내려가서 그 여자와 말하니 그녀가 심숀 눈에 발랐다.
그가 그녀를 취하려고 얼마 후에 다시 갔다. 그 사자의 시체를 보려고 길을 벗어나니 보라, 그 사자의 시체에 벌떼가 있고 꿀이 있었다. 그가 그의 손바닥에 그것을 떠서 걸어가며 먹고 자기 부모에게 가서 그들에게 주니 그들도 먹었다. 그러나 그는 그 사자의 시체에서 자기가 그 꿀을 떠왔다는 것을 그들에게 말하지 않았다. 그의 아버지가 그 여자에게 내려갔다. 젊은이들이 행하는 관습대로 심숀이 거기서 잔치를 베풀었다. 그들이 심숀을 보자 30명의 친구를 취하여 그와 함께 있게 하였다. 심숀이 그들에게 말하였다. 자, 내가 너희에게 수수께끼를 하나 내리니 만일 잔치가 있는 7일 동안 너희가 내게 그것을 말해서 너희가 풀면 내가 너희에게 모시옷 30벌과 겉옷 30벌을 줄 것이다. 그러나 만일 너희가 내게 말할 수 없으면 너희가 내게 모시옷 30벌과 겉옷 30벌을 주어야 한다. 그러자 그들이 그에게 말하였다. 네 수수께끼를 내어라. 우리가 그것을 들을 것이다. 그가 그들에게 말하였다. 먹는 자에게서 먹는 것이 나왔고 강한 자에게서 단 것이 나왔다. 그들이 3일 동안에 그 수수께끼를 풀 수 없었다. 7일째에 그들이 심숀의 아내에게 말하였다. 네 남편을 꾀어 그 수수께끼를 우리에게 알리게 하여라. 그렇게 하지 않으면 우리가 너와 네 아버지 집을 불사를 것이다. 우리를 궁핍하게 하려고 너희가 우리를 불렀느냐? 아니냐? 심숀의 아내가 그에게 울며 말하였다. 당신은 나를 미워할 뿐 나를 사랑하지 않아요. 당신이 내 백성들에게 수수께끼를 내고 내게는 알려주지 않았어요. 그가 그녀에게 말하였다. 보시오, 내가 내 아버지와 내 어머니에게도 내가 알리지 않았는데 당신에게 내가 말하겠소? 그녀는 잔치가 있었던 7일 동안 그의 옆에서 울었다. 그녀가 그에게 강요하니 7일째에 그가 그녀에게 알려주었다. 그녀는 그 수수께끼를 그녀의 백성에게 알려주었다. 그 성 사람들이 7일째에 해지기 전에 그에게 말하였다. 무엇이 꿀보다 달겠으며 무엇이 사자보다 강하겠느냐? 그가 그들에게 말하였다. 만일 너희가 내 암송아지로 밭을 갈지 않았으면 너희는 내 수수께끼를 풀지 못했을 것이다. 여호와의 영이 그에게 강하게 임하니 그가 아슈켈론으로 내려가서 그 중에 30명을 쳐 죽이고 그들의 옷들을 취하여 그 수수께끼 푼 자들에게 주었다. 그가 화가 나서 그의 아버지 집으로 올라갔다. 심숀의 아내는 그의 친구였던 한 사람에게 주어졌다. 15장. 얼마 후 밀 추수 때 심숀이 새끼 염소를 가지고 그의 아내를 찾아가서 말하였다. 나로 하여금 내 아내의 방으로 들어가게 해주십시오. 그러나 그녀의 아버지가 들어가는 것을 허락하지 않았다. 그녀의 아버지가 말하였다. 자네가 그녀를 정녕 미워한다고 나는 생각했네. 그래서 나는 그녀를 자네 친구에게 주었네. 그녀의 동생이 그녀보다 예쁘지 않나? 자, 그녀 대신에 자네 아내로 삼게.
심숀이 그들에게 말하였다. 이번에는 내가 블레셋인들에게 악한 일을 한다 해도 그들로부터 깨끗하리라. 심숀이 가서 여우 300마리를 잡았다. 그리고 그가 회들을 취하고 그 여우의 꼬리에 꼬리를 돌려 묶고 그 두 꼬리 중간에 한 회를 놓았다. 그리고 그가 그 회들에 불을 붙여 블레셋인들의 곡식단을 세워둔 곳으로 그 여우들을 보내었다. 그리하여 그가 낯가리로부터 곡식단과 포도원과 올리브원까지 불살랐다. 블레셋인들이 말하였다. 누가 이 일을 행했나? 그들이 말하였다. 팀나인의 사위 심숀이다. 왜냐하면 심숀의 장인이 심숀의 아내를 취하여 심숀의 친구에게 주었기 때문이다. 블레셋인들이 올라가서 그녀와 그녀의 아버지를 불에 살랐다. 심숀이 그들에게 말하였다. 너희가 이같이 행했으니 내가 너희에게 꼭 보복하고 나서 그만둘 것이다. 그가 그들의 넓적다리나 허벅지를 크게 쳤다. 그리고 그는 내려가서 에탐 바위 틈에 살았다. 블레셋인들이 올라가서 예후다의 진을 쳤다. 그리고 그들이 레히에 퍼졌다. 예후다 사람들이 말하였다. 왜 당신들이 우리에게 올라왔소? 그들이 말하였다. 심숀을 묶어서 그가 우리에게 행한 대로 하려고 우리가 올라왔다. 그러므로 예후다 사람 3,000명이 에탐 바위 틈으로 내려가서 심숀에게 말하였다. 너는 블레셋인들이 우리를 다스리는 것을 알지 못했느냐? 네가 우리에게 한 이 일이 무엇이냐? 그가 그들에게 말하였다. 그들이 내게 행한 대로 그렇게 내가 그들에게 행했다. 그들이 그에게 말하였다. 우리가 너를 묶어서 블레셋인들의 손에 주려고 내려왔다. 심숀이 그들에게 말하였다. 너희가 나를 치지 않겠다고 내게 맹세하여라. 그들이 그에게 말하였다. 그렇게 하지 않을 것이다. 우리는 너를 묶기만 하여 그들 손에 주고 너를 정녕 죽이지 않을 것이다. 그들이 새 밧줄 두 개로 그를 묶어 그 바위에서 올렸다. 그가 레히까지 오자 블레셋인들이 그를 맞으러 나오며 소리질렀다. 그때 여호와의 영이 그에게 강하게 임하여 그의 팔 위에 밧줄들이 불에 탄 사모라기 같이 되어 포승줄이 그의 손에서 녹았다. 그가 나귀의 새 턱뼈를 발견하고 그의 손을 내밀어 그것을 취하여 그것으로 1,000명을 쳐 죽였다. 심숀이 말하였다. 그 나귀의 턱뼈로 한 무더기, 두 무더기를. 그 나귀의 턱뼈로 1,000명을 내가 쳐 죽였다. 그가 말하기를 마쳤을 때 그는 자기 손에서 그 턱뼈를 던졌다. 그리고 그가 그곳을 라맛 레하라고 불렀다. 그가 매우 목이 말라 여호와를 불러 말하였다. 당신께서 당신 종의 손에 이 큰 승리를 주셨습니다. 그런데 지금 제가 목말라 죽어서 그 할례받지 못한 자들의 손에 쓰러질 것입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 레히에 있는 한 움푹 들어간 곳을 쪼개시니 거기서 물이 나와 그가 물을 마시고 그의 영이 돌아와 기운을 차렸다. 그러므로 그곳의 이름을 이날까지 레히에 있는 엔학고레라고 부른다. 그가 블레셋인들 때에 20년 동안 이스라엘을 지도하였다.